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네, 햇살이 좋습니다. 며칠간 아주 춥더니요. 오늘은 조금 포근한 것 같습니다. 햇살이 따사롭고 하우스 안 온도가 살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햇빛이 나면은 하우스 안은 뭐 봄날같이 너무 따시죠. 네, 따뜻합니다. 등짝에 따뜻한 햇살 받으면서 아침부터 분갈이 한번 해봅니다. 요거는 삼록이라는 코로나입니다. 삼록이라는 코로나인데 여기 우리 달래공방 화분에 큼직하게 심어져 있어 가지고요. 이제는 목대도 쑥 빼고요. 어느 정도 다져진 것 같아서 조금 자기 몸에 딱 맞는, 자기 몸에 딱 맞는 화분으로 한번 바꿔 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분을 갈라고 시작한 건 아니고요. 하엽이 많아 갖고 혹시 깍지나 있나 어쩌나 이제 금수도 좀 하고요. 그래서 하엽 정리해 주려고 하엽을 하나 둘 띄다 보니까 아우 이 빼곡한 틈틈 사이로 끼어있는 하엽을 띄기가 힘들어서 그냥 아유 좀 편하게 하엽 띄주게 분을 뽑자. 예, 분도 갈아주고 이왕에 이참에 손댄 김에 분도 갈아주고 하엽도 좀 깔끔하게 띄고 그러려고 뽑아봤어요. 뽑아봤더니 뿌리도 뭐 요렇고 목대 많이 올렸죠. 이제 완전히 이제 굳혀진 그런 상태라 갖고 요렇게 앞을 해서 식재되어져 있었는데요. 지 몸에 꼭 맞는 작은 화분으로 내렸습니다. 요렇게 우리 오로라 공방 화분에 10,000원짜리. 히히. 예, 목이 잘록하니 요래서 삼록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 갖고 화분을 준비했고, 이렇게 큰 화분에 있다가 좀 작은 화분으로 이제 다져지면 처음 식재할 때는 몸이 좀 여리여리하고요. 이래서 너무 작은 화분에 끼워서 심으려고 하면 힘드니까 조금 널널한 화분에 심어놨다가 이렇게 다져지고 제 수형을 대열을 갖춰가면은 다시 한번 분갈이를 해서 자기 몸에 꼭 맞는 요런 화분으로 분 체인징을 해주면은 훨씬 이쁘겠죠. 이렇게 해서 오로라 공방 화분에다가 한번 오늘 삼록이를 넣어줘 볼까 싶습니다. 물이 들고 다져지면 빨갛게 익어가기 때문에 뭐 초록한 것도 괜찮고 노랑 이런 계열보다 또 빨갛게 물드니까 핑크 계열보다 요렇게 노랑 색깔이 이것저것 올려보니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노란 화분으로 준비를 해왔고요. 여기다가 한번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배수돌 밑에 깔고요. 흙을 조금 채워주고 그 다음에 삼록이를 올립니다. 원래는 여기가 앞이었는데요. 이제 여기 햇살 많이 받은 쪽이 표시가 나죠. 뒤쪽은 좀 초록초록하고. 근데 여기가 키가 크고 여기가 작은 얼굴들이 많기 때문에 앞뒤를 바꿔서 이제 여기가 뒤가 앞이 되는 거죠. 뒤를 앞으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한 몸으로 꼭 붙어있는 아이들은 뭐 식재하기 너무 편하고 쉽죠. 뒤쪽에서부터 흙을 싹 채워서 자리를 먼저 잡아놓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돌려가지고 이쪽도 자리를 잡게 흙을 넣어줍니다. 옆으로도 조금 측면에서도 넣어주고요. 널널하게 큰 화분보다는 또 작은 분이 식재하기가 조금 까다롭죠. 이렇게 해서 흙을 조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핀셋으로 꾹꾹 해서 흙을 다져줍니다. 뿌리속까지 쑥쑥 흙이 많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꾹꾹꾹꾹 해서 내려주고요. 자, 꾹꾹. 흙이 조금 내려가서 흙을 조금 더 넣어줘야 되겠어요. 이제 오래 살다 보니까 목대도 빼고 목대도 형성했지만 뿌리 길이도 조금 많이 길어졌죠. 이렇게 이제 뿌리 길이가 길어져서 화분이 얕은데 심을 때에는 뿌리를 또 화분 길이만큼 맞춰 가지고 자르고, 뿌리를 자르고 심어도 되지만 저는 약간 살짝 롱한 분을 선택했기 때문에 뿌리를 자르지 않아도 충분히 뿌리가 다 수용이 되니까 뿌리는 자르지 않고요. 털뿌리만 살살 털어서 그렇게 뿌리 속을 넣어줬습니다. 꾹꾹 꾹꾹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탕탕탕 해서 흙을 다져주고요. 이제 마감마사 해주겠습니다. 작은 분을 옮기고 나니까 화분 진열 공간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자기 몸에 꼭 맞는, 자기 몸에 꼭 맞는 화분이나 자기 몸보다 살짝 작은 화분, 오버사이즈로 식재를 해주면 아가들이 조금 더 돋보이죠. 이제 큰 화분에 있을 때는 화분 속에 쑥 담겨 있는 듯 그렇게 식재됐다가 자기 몸보다 화분이 살짝 작은 거를 해주니까 얼굴이 바깥으로 조금 넘쳐나죠. 또 요렇게 하면 좋은 점도 있기는 한데요. 또 저는 진열해 놨을 때 잎장들이 서로 간섭을 받고 이래 가지고 웬만하면 크게 오버사이즈로 하지 않는데, 그래도 요즘은 또 오버사이즈로 식재하는 게 대세더라고요. <laughs> 또 그렇게 심어 놓으니까 풍성해 보이고 작아도 풍성해 보이고 이뻐 가지고 저도 조금 화분을 작게 작게 써 보려고 그렇게 하는데, 모르겠어요. 예, 다 자기마다 취향이니까 어떤 분들은 여유롭게 큼직한 그런 화분에 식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요즘은 대체적으로 작은 화분에 이렇게 소복하게 소복하게 이렇게 심어주니까 예쁘더라고요. 예쁘긴 하네요. 큰 화분에 뚱 얹혀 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이 삽록이가 예쁘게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아침 분갈이는 삽록이를 예쁘게 화분을 바꿔주는 요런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삽록. 밑에 식재된 화분은 오로라 공방 화분, 가격은 하나에 10,000원짜리입니다. 이쁘죠? 자, 오늘 아침 분갈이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한 주 월요일 열어가시고요. 저는 1월 1일? 판매 방송에서 만날 거고요. 모르겠어요. 31일 아마 제야의 방송 여러분들과 소통 방송 할 것 같은데 31일 저녁에 만나겠습니다. 브라보콘.
다육이와 방울토 웃음이 피어나 채널송 속에 담아 함께해요. 방글방글 웃으며 인사해요. 다육이가 방울방울 행복을 퍼뜨려요. 작은 마음 모여 커다란 웃음 되고 오늘도 우리.